수입차 중에서 당시에 가장 많았습니다. 뭐가? 택시로. 굉장히 훌륭하네요. 동급 최강의 준중형차라는 수식어가 있었던 차량이고 최첨단 시크릿 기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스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배달 오토바이보다 저렴한 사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종류별로 대형 세단, 준중형 승용차, 에스유브이, 알브이, 수입차까지 사백만 원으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예스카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기다리셨던 컨텐츠죠. 저렴한 차는 저희가 정말 잘합니다. 끝까지 봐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럭셔리 준대형 세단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대우 알페온. 쉐보레 아니고 대우 알페온입니다. 얘는 쉐보레로 사명이 바뀌기 전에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 마크 왜 이러지? 뷰익 마크가 달려있네요. 당시에 경쟁하던 차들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에 비해서 역시 쉐보레답게 묵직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고요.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를 말할 수 없는데 안정적이고 차분한 디자인, 튀지 않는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뷰익의 라크로스라는 차의 후속 모델이 알페온입니다. 전차주님께서 그런 히스토리를 잘 알고 계셨네요. 보통 잘 모르시는데 이렇게 튜닝을 해놓은 차들은 특징이 한 가지 있죠. 차를 아끼고 타셨을 가능성이 조금은 높습니다. 쉐보레 차라고 하면은 역시나 튼튼함 빠질 수 없겠죠. 이 알페온의 장점은 정말 튼튼한 내구성인데요. 승차감도 묵직하고 고속 안정감도 상당히 좋다고 해요. 그런데 그것보다 사람들이 더 이 알페온을 좋아하는 이유는 문짝 두께 보이시죠? 안전함, 안정성, 튼튼함 이런 단어들일 겁니다. 현대기아차가 뒷좌석을 공간을 잘 빼잖아요. 상대적으로 알페온은 뒷좌석 좀 좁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legroom 아주 충분하고요. 등받이 각도도 괜찮고 무엇보다 이 실내 디자인이 세련된 맛이 있어요. 고급 세단답게 지금 마감 상태가 오, 장난 아니네요. 이쪽에도 가죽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세심하게 배려를 했네요. 얘는 wrap around 디자인이라고 해서 운전자를 이렇게 감싸는 듯한 그런 레이아웃을 보여주는데, 보통 여기 센터 fascia만 이렇게 기울어진 게 아니고 도어에서부터 이렇게 나를 감싸는 느낌이 확연히 듭니다. 보통 도어 트림에 일자로 이 버튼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솟아 있어요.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이렇게 솟아 있습니다. 나를 바라보고 있어요. 이 버튼부터 해갖고 공조장치, 이 버튼들 모두 다 굉장히 손에 잘 들어옵니다. 계기판이 약간 올드해 보이지만 시인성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내 디자인이 당시에 그랜저랑 케이 세븐이랑 비교했을 때 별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보는 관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얘가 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센터 fascia도 괜찮고 저 ambient light, 가죽 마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썬루프가 일반 썬루프보다는 좀 크고 현대기아의 파노라마보다는 조금 작은 중간 썬루프가 딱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럭셔리 세단, 이게 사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차급에 맞춰서 트렁크 공간도 괜찮은데 아, 역시나 이 두께감, 이 근육질, 사고나도 정말 날 잘 지켜주겠다 하는 그런 안정감이 어딜 봐도 군데군데 다 느껴집니다. 트렁크 닫는 소리, 문 닫는 소리 이런 게 너무나 좋아요. 네, 이거 통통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현대기아차. 근데 얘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만족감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대우 알페온은 개발 당시부터 렉서스 이에스를 잡기 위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체 방음도 신경을 많이 썼고, 아무래도 쉐보레 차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잖아요. 고속 안정성, 묵직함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안락하다고 하더라고요. 주행감도 좋은데 정숙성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크루즈, 말리부, 알페온까지 쉐보레 차들 특유의 그런 안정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동급의 기아의 케이 세븐, 현대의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도 안정적인 주행 질감을 보여주는 게 장점이고요. 핸들링도 나쁘지 않고, 내가 적은 예산으로 장거리를 많이 다니는데 좀 튼튼한 차를 원한다, 좀 현대기아의 그 가벼운 승차감보다는 좀 묵직한 승차감, 안정적인 승차감이 좋다 하시는 분들께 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이게 쉐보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수리비가 좀 비싸고 에이에스망이 좀 별로 안 좋은 거, 이런 부분들 단점이 있고, 잔고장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요. 이 점 사랑 삼 점 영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거예요. 이 점 사가 좀 더 연비가 좋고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실제 운행했을 때는 이 점 사랑 삼 점 영이랑 큰 연비 차이가 없고요. 삼 점 영이 힘 좋고 마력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무거워요. 이 엔진 자체가 고 알피엠에서 좀 출력이 잘 나오게끔 설계된 엔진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속에서는 삼 점 영도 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점 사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 점 사와 삼 점 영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왕이면은 연비 차이 별로 안 나니까 힘 좋은 삼 점 영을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정말 가격이 많이 다운돼서 같은 연식에 같은 주행거리를 봤을 때 그랜저 케이 세븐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가성비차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사백만 원대도 안 되는 차들도 있고요. 탈만한 차다 하면은 한 오백에서 칠백만 원대에 많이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사백만 원으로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카니발 R 모델이에요. All New 카니발 대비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올드해 보일 수는 있으나 엔진은 큰 차이가 없다는 거. R부터 이천이백 씨씨 엔진이 사용이 되고 지금 나오는 카니발도 이 엔진이 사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슷해요. 비슷한 차예요. 얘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구인승이 있는데 All New 카니발도 구인승이 있죠. 근데 얘 구인승은 다릅니다. 자, 자, 이렇게 앞에 세 명이 탈 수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앞에 세 명 타고 뒤에 세 명 타고 그 뒤에 세 명 타는데 넓게 아홉 명이 탈 수 있어요. 넓게. All New 카니발은 저도 있어요. 구인승인데 그거는 아홉 명이 넓게 탈 수 없고 뒤에 타시는 분들은 고문의 시간입니다. 정말 비상시에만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얘는 어떻게 아홉 명이 탈 수 있냐면은 이렇게 바로 옆에. 아, 저는 이런 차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저희 애기가 제 옆에 앉기를 굉장히 바라는데 어떤 차를 사도 이런 <laughs> 시트가 있는 차는 없습니다. 트럭을 사지 않는 이상은. 근데 이 녀석이, 이 카니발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살까? 우리 애기 여기 앉혀갖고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같이 붙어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아이가 없는 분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 만난 여성분이랑 좋은 시간을 가질 때 이 차를 끌고 나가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가시를 넣어요. 가시, 가시방석. 그리고 뒤에는 짐을 이빠이 실어요. 그러면 탈 자리가 여기밖에 없잖아. 여기 붙어가는 거야. 허벅지 닿잖아.
팔짱 끼고 가는 거야, 팔짱 끼고. 그럴 수 있는 요 시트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차. 뒤에는 어떤 구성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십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래서 엔진 지금 방금 시동 걸었는데 어느 정도 공명음이 좀 있어요. 디젤 소리가 나는데, 근데 이거는 All New 카니발이랑 큰 차이가 없고 오히려 얘가 좀 더 조용한 것 같아요. All New 카니발 공명음 이슈는 확실히 있습니다. 소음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거 못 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도 큰 차이가 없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열 공간 안락하고 넓습니다. 삼 열 볼게요. 어? 뭐야, 시트가 없네? 얘는 리무진. 그러니까 카니발이 같은 크기의 십일 인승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근데 이 리무진은 이 시트가 안에 숨겨 있습니다. 히든 시트로 들어가는데, 만약에 시트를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광활한 공간이 나와요. 제가 강조하지만 차박 또는 여기서 피크닉, 고스톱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오고요. 요 밑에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딨냐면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있어요. 이 시트를 꺼내면 네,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로 올라와요. 그러면 여기에 온전하게 세 명이 탈 수 있는데 일단 legroom이 괜찮습니다. All New 카니발도 그렇고 지금 현세대 카니발도 그렇고 요 legroom 구 인승으로는 못 쓰는 수준이에요. 어 뭐야, 여기까지 있네. 근데 당시에 나오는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부터 해서 이 카니발 R 구 인승 리무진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명 생각보다 괜찮은 공간, 그리고 여기는 아주 널널한 공간, 그리고 앞에 세 명, 이렇게 해서 아홉 명이 여행을 갈 수가 있는데, 옛날에 트라지 엑스지도 이 구성이었나? 네, 이 향수가 있습니다. 카니발 구 인승이라고 해놓고서 아홉 명 못하는 차잖아요, 솔직히. 근데 얘는 가능해요. 어찌 보면 더 장점이 있는 차죠. 그거를 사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를 올리면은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는 시트를 완전히 올려서 구 인승으로 사용을 하면서도 트렁크 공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인승만 놓고 봤을 때는 All New 카니발, 더 뉴 카니발, 그리고 뭐 사 세대 카니발, 어, 저리 가라. 어, 이게 더 아홉 명이 타기에는 좋은 구조다. 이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랜드 카니발 때 처음 그 디자인을 보고 놀랐는데 정말 완성도가 높고, 저, 제가 각진 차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카니발 R, 뭐 그랜드 카니발 얘네들 디자인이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오래됐어도 충분히 포스 있고 매력 있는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미니밴이 화려하고 막 곡선 많고 좀 조잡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직선, 각 살아있게끔 좀 깍두기 형태로 있는 게 저는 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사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중에 가장 큰 차, 많은 인원이 탈 수 있는 미니밴 카니발이었습니다. 차는 용도에 따라 사야 되는데 다인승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안이 없습니다. 어, 주력으로 많이 판매되는 포지션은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대 가격이 많고요. 어, 가끔 이렇게 사백만 원대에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예산이 적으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큰 차, 많이 타는 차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단란하게 바로 옆에 누군가를 태울 수 있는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고, 좀 예산을 더 올리셔갖고 한 오백에서 칠백 정도의 카니발을 구매하시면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간 차, 그리고 정말 키로수도 괜찮고 깨끗한 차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사백만 원으로 오프로드가 가능하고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고 적재가 정말 많이 되고 연비도 나름 괜찮고 차 튼튼하고 그런 차를 만날 수 있냐고요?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 코란도 스포츠 정통 사륜구동차입니다.
시동 걸었을 때 오히려 현대기아의 디젤차들보다 시끄럽지 않고 조용한 느낌이에요. 진동도 많지 않은 것 같고, 실제로 저는 코란도 스포츠를 약 두 달 정도 구입해서 운행을 해봤습니다. 주력으로. 제주도에 한 달 살기 했을 때도 그랬고 그 전에도 사서 놀러 다니고 해봤는데, 왜 사백만 원대 중고차로 이 녀석을 추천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사륜 로우 기어로 변경할 수 있는 레버가 있죠. 사륜 하이는 고속, 로우는 이제 저속에서 오프로드 구간을 달릴 때 사용을 합니다. 나름대로 쌍용차가 디자인이 투박하다고 하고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타보면은 깜짝 놀랄 부분이 있는데, 자 보세요. 네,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고급차의 상징 아닙니까 이거는? <laughs> 네, 설계를 나름 잘해갖고 이렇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나를 보고 있게끔, 물론 센터 fascia가 아무것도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핸들 리모컨도 뭔가 이렇게 일자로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또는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이렇게 좀 잘 되어 있는데 멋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나름대로 노력했고, 그리고 이 파워 핸들 있잖아요. 이게 왜 있냐면은 얘는 핸들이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게 <laughs> 있어야 돼요. 여성분들 한 손으로 핸들 돌리기 어려워요. 사세요 꼭. 분명 우리는 이 차를 트럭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승차감은 포터나 봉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승차감 굉장히 괜찮아요. 생각보다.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를 타는 그런 느낌이고요. frame body이기 때문에 하체가 아주 단단하죠. 그런 안정감도 좀 있고, 차가 무거워서 묵직해서 고속에서 생각보다, 물론 이 핸들이 별로긴 해요. 차의 무게감을 맞춰주지 못하는 핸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그 무게감 때문에 그나마 조금의 안정감은 좀 있는 것 같고요. 아주 좋진 않습니다 솔직히. 그렇지만 승차감이 뭐 트럭 같진 않다는 거, 트럭처럼 이렇게 가볍게 통통 튀는 느낌은 절대 아닙니다. 생각보다 연비 좋고요. 사륜 되니까 오프로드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정숙하다는 거. 그래서 처음 타보신 분들은 놀래요. 단순하게 이거 트럭으로 받고 잘 안 타보잖아요. 쌍용차를 타보실 기회가 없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처음 타보신 분들은 놀랍니다. 어, 생각보다 정숙하네요. 이런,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요. 물론 뒷좌석 포지션이 안 좋아요. 뒤에 적재함이 있다 보니까 뒤에 이제 시트 포지션이 썩 좋지 않아서 등받이 각도도 별로고 legroom도 좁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뒷 공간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반 에스유브이와는 확연히 다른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부분인데, 원래 이게 순정으로 나오는 게 아니죠. top입니다. 그래서 코란도 스포츠는 이런 뭐 완탑, 그리고 이게 뭐 직각인 top도 있고 반만 온 half top도 있고 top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선택지가 굉장히 넓어요. 본인의 용도에 맞춰서 사시면 되는데, top이 있는 경우에 자, 이게 나름대로 또 clamshell gate입니다. 이 위에 올라올 수 있는데 허용 하중이 굉장히 높아요. 성인 두 명, 세 명이 앉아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제주도 갔을 때 여기 걸터 앉아갖고 놀고 애들 씻길 때 있잖아요. 여기로 물로 이렇게 씻기고 모래 같은 거. 그래서 레저 활동하기 굉장히 좋다는 걸 제가 그때 알았고, 이 공간 있죠. 이 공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의 공간이 절대 아닙니다. 얘는 태생이 트럭이에요. 트럭. 정말 이 인 가족 거주할 수 있을 만한 넓이입니다. 여기 싱크대 있고 여기 침대 있고 화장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엄청나게 크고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크기. 그러니까 이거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야 에스유브이랑 뭐 다르겠어? 아닙니다. 제가 여섯 명이 살 수 있는 한 달 살이 할 생활용품, 가전용품들을 넣고 제주도에 갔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실려요. 정말로요. 건축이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이 차량 많이 쓰시는데 많이 실리는 것도 실리는 거지만 저 격벽 있죠. 그러니까 다른 공간이에요. 이런 에스유브이들은 트렁크에 짐을 실으면은 공간을 같이 쓰는 거예요. 트렁크 공간이든 이 앞에든 공기 순환이 되죠. 이어져 있기 때문에 먼지들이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냥 아예 독립적인 공간이죠. 먼지가 당연히 차단, 지저분한 자재들, 먼지 많은 물건들 여기다가 실으실 수 있고 비 맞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 배수구 있어서 물 빠지고 그런 완전히 다른 공간이 오는 거예요. 오토바이도 실을 수 있습니다. 사륜 바이크 이렇게 실으신 분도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랑은 태생적으로 다른 정말 레저에 더욱 특화돼 있고 농사라든지 건설 현장, 인테리어, 이런 일을 하시는 업무용 이런 걸로 완벽하게 특화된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정말 넓어요. 네, 이렇게 사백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들 외에도 수많은 차량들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들 보시고
야, 무조건 저 차들은 다 사백만 원 살 수 있어?
이렇게 문의하실 분이 <laughs> 계신데 그런 건 아니고 주력으로 판매되는 차량들은 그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개중에는 이렇게 사백만 원대의 가성비의 가격도 나온다는 거를 소개시켜드렸고, 정말 예산이 적으신 분들은 그 사백만 원대 안에서도 꽤나 괜찮은 가성비 중고차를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하고 좋은 차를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좋은 자동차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